요즘 직장인들의 투잡 아이템과 주부님들의 재테크로 무인점포 창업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기존 무인점포의 경우 사업주가 직접 청소나 진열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고 무인결제 시스템인 키오스크의 에러 발생은 물론 매장 내 절도, 시설물 파손 등 사고 발생으로 무인점포를 운영하기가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무엇보다 위와 같은 불편들로 인해 매장을 찾는 소비자의 발길이 끊겨서 매출이 하락하는 것이 무인점포의 가장 큰 문제인데요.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볼 놀러와 이십사는 이십사 시간 상황실 운영을 통해 무인 매장을 유인 매장처럼 운영해 기존 무인 점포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매출을 극대화하기 위해 다양한 상품 구색을 갖춘 새로운 개념의 유무인 소매 브랜드입니다. 놀러와 이십사는 에이아이 첨단 시스템 기반의 본사 모니터링 상황실을 세팅해 본사에서 직접 이십사 시간 매장을 관리하고 제어할 수 있어서 기존 무인 매장 운영의 문제점인 절도, 시설물 파손 등을 확실하게 관리하는 것은 물론 본사 지정 마스터들이 매장을 직접 관리하고 케어해 인건비 부담이 없고 인력 관리를 할 필요가 없어서 투잡은 물론 다매장 운영과 주부와 실버 세대의 재테크 창업도 가능합니다. 또한 놀러와 이십사는 기존 무인점포들이 많이 판매하는 아이스크림은 물론 주류, 간편한 식사류, 디저트류, 안주류 등과 스타벅스, 투썸 등 브랜드 커피까지 검증된 품목들을 판매하고 있어서 보다 안정적이고 높은 매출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주류 판매가 무인으로 가능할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놀러와는 주류 구매 시 성인 인증이 필요한 품목입니다 라는 문구와 함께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등으로 성인 인증 절차 시스템이 완비되어 있어 무인으로 주류 판매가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서 놀러와 이십사 대표님 만나 뵙고 창업 비용과 예상 수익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놀러와 이십사 창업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네, 창업 비용은 매장 평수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십오 평 기준 매장 보증금과 초도 상품 비용을 제외하고 시설비, 가맹비, 교육비, 오픈 세팅비까지 총 사천오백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놀러와 이십사에는 최소 순수익 보장 정책이 있다고 하는데요. 정확히 어떤 정책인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놀러와 이십사는 신규 창업자님들이 가장 걱정하는 손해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자 매장 시스템 안정기에 돌입했다고 볼 수 있는 오픈 후 십이 개월 동안 최소 순수익 보장 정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일 년간 이 최저 수익 백오십만 원을 보장해주나요?
네, 오픈 후 일 년간 월수익 최소 백오십만 원을 무조건 보장합니다.
만일 지출을 뺀 수익이 최저 백오십만 원이 되지 않으면 본사가 최소 수익금을 보존해드리는 보험과 같은 정책을 진행하기 때문에 창업 초기 점주님들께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이벤트와 고정 고객을 확보하기 위한 행사를 진행하시기에도 부담이나 리스크는 전혀 없습니다.
어, 그러면 놀러와 이십사 월 예상 수익은 어떻게 되나요?
놀러와 이십사는 백 퍼센트 무인 위탁 매장과 유무인 결합 매장 중 선택 오픈이 가능한데요. 예상 수익은 백 퍼센트 무인 위탁 매장의 경우 월 평균 이천만 원, 유무인 결합 매장은 월 평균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의 매출 중 마진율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음. 본사에서 직접 관리를 해주면서 수익률 삼십오 퍼센트라면 정말 높은 수익률인 것 같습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신개념 무인 매장 놀러와 이십사와 함께라면 누구나 사장님이 되실 수 있습니다. 검증된 상품 구성을 통한 탄탄하고 안정적인 매출. 본사의 상황실을 통한 이십사 시간 안전한 매장 관리. 오픈 후 일 년간 월 수익 최소 백오십만 원 보장까지. 인건비 걱정 없고 관리가 편한 무인 매장 창업 아이템을 찾고 계시다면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놀러와 이십사가 여러분의 성공 창업과 재테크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검색창에서 놀러와 이십사를 검색하세요.